새로 오신 인턴이신가 봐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기획팀 유리예요.
제가 트린이에요.
누가 트린이에요?
저는 트린이에요.
이럴 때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오늘은 저는과 제가에 대해서 배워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트린이에요. 안녕하세요. 제가 트린이에요.
누군지 물어보는 말에 대답할 때는 제가 트린이에요 와 같이 제가를 써요. 반갑습니다. 저는 기획팀 유리예요.
저는 트린이에요.
누가 트린이에요?
제가 트린이에요.
자신에 대해 처음 소개할 때는 저는 트린입니다. 누군지 물어보는 말에 대답할 때는 제가 트린입니다. 틀리기 쉬운 한국어는 경기도와 한양대학교 한국어문화원이 함께합니다.